유행 타지 않는 옷, 도매 브랜드 제품을 구매하는 첫 번째 방법은 정말 사랑하는, 애정하는 그런 오래 운영한 짬은 사장 언니가 예쁘다는 그런 소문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진이에요. 오늘은 도매 브랜드 추천 이 탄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그 도매 브랜드 추천이라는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가지고 제가 한번 막차를 타볼까 하던 시점에 영상을 올린 건데 저도 너무 감사하게 알고리즘을 탄 거예요. 그래서 크게 기대는 안 했던 영상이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제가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이 탄은 조금 더 신선한 그런 브랜드 위주로 꾸려봤거든요. 보시면서 좀 새로운 거래처를 알게 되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일곱 군데 거래처를 알려드릴 건데 평소 저희 뉴먼데이 사이트랑 스타일이 맞으셨던 분들은 이 브랜드도 역시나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어떻게 도매 제품들을 구매하는지도 설명해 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브랜드는 버베인이라는 곳인데요. 버베인 제품은 저희 뉴먼데이가 바지 제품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하얀 색깔 바지도 버베인 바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하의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일단 버베인을 한 문장으로 정의를 하자면 유행 타지 않는 옷, 그런 옷을 많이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에도 조금 더 편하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퀄리티도. 자, 이렇게 인스타를 먼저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지금 가을, 겨울 제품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딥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런 느낌이 진짜 한번 사면 오래 입는 그런 기본 아이템들인 거 아시죠? 하나하나 제품들을 다 살펴보면 꼭 있어야 할, 내가 꼭 갖고 싶었던 그런 기본 아이템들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버베인 거래처를 한번 갔다 왔는데 이렇게 인스타로 보는 것도 예쁘지만 실제로 보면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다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다 내 옷장 속에 들이고 싶은 그런 옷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즌맞이 쇼핑하실 때 버베인에서 좀 주요 품목들을 구매하시면 유행 없이 오래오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인스타에서는 그렇게 가을, 겨울 제품들이 많이 올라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제품들 외에도 정말 예쁜 상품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청바지랑 그리고 겨울맞이 모직, 울 소재로 된 반바지도 올라갈 거거든요. 그것도 버베인 제품이니까 퀄리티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매 브랜드 제품을 구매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일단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래처는 다 저희 뉴먼데이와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뉴먼데이에 들어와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는지 그걸 먼저 쓱 훑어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나 버베인 제품 사고 싶어 라고 하시면 일단 버베인 인스타로 들어가셔서 마음에 드는 사진에 구매처 알려달라는 댓글을 달면 아마 거래처 사장님이 디엠으로 어디서 판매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실 거예요. 그 방법이 두 번째 방법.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래처는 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매니아층이 두터운 곳이에요. 바로 슬로우비라는 거래처인데, 일단 인스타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컬러풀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도 좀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많은 쇼핑몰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거래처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제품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인스타에 자사몰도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연결된 구매처가 없을 시 자사몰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어떤 상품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칠십, 팔십 퍼센트의 제품들이 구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리고 도매에서 이렇게 자사몰을 운영하는 경우에는 저희 같은 쇼핑몰이랑 경쟁 구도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쇼핑몰보다 조금 더 판매 가격이 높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서치를 하고 정 판매처를 구할 수 없을 때 이렇게 자사몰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 이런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좀 옷을 예쁘고 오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슬로우비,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슬로우비 한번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 제품은 아무리 퀄리티가 좋아도 옷 자체가 너무 얇기 때문에 그렇게 비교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특히 가을, 겨울 아우터 제품은 돈을 투자하는 만큼 정말 확실히 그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정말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가을, 겨울에 아우터 쇼핑하실 때는 꼭 제가 소개해드린 이 브랜드 제품을 한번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슬로우비 인스타를 살펴보면 가디건이나 뭐 자켓, 코트 이런 다양한 종류가 많기 때문에 보는 재미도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거래처는 리브레라는 곳인데요. 리브레는 이번 가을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애정하는 거래처예요. 많은 제품들이 뉴먼데이에 올라가 있고, 저는 신상마켓이라는 어플을 더 자주 보기 때문에 인스타는 지금 처음 봤어요. 근데 신상마켓에 더 많은 제품들이 올라가 있고 인스타에서는 지금 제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신상마켓 어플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리브레 거래처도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버베인 거래처랑 약간 비슷한 결? 좀 유행 타지 않고 차분한 그런 제품들이 많아서 기본템 쇼핑할 때 참고하기 좋은 거래처고요. 그리고 겨울이면 제가 아우터는 꼭 리브레에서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만큼 리브레 아우터랑 코트는 정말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종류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저처럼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리브레 제품이랑 좀 잘 맞을 것 같아요. 코트 같은 것도 숏 제품이 다른 거래처보다 좀 많이 나오는 편이어서 저는 리브레 아주 아주 추천해드립니다. 저희 사이트와도 분위기가 잘 맞고 그리고 일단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거래처예요.
짠! 이렇게 리브레 제품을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요것도 다 업데이트가 될 제품이에요. 이렇게 다 숏 핸드메이드 코트여서 정말 제 스타일에 잘 맞고 제가 잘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 모조리 몽땅 가지고 왔습니다. 원단이 아주 아주 예술입니다. 이렇게 마무리 봉제까지. 그 이 도매 계정만 있고 일반 소비자 계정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소비자 계정도 하나 파면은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자, 그리고 네 번째 브랜드는 미엘이라는 곳인데요. 미엘의 지금 인스타를 들어가 보면 여기 미엘 아카이브, 아카이브는 그냥 룩북 같은 거를 좀 올려주는 계정인 것 같고, 미엘 셀럽이라는 계정은 판매처를 올려주는 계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계정을 팔로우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저는 미엘 프로덕트라는 그런 계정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니까 딱 눈에 띄는 게 이 무스탕. 이 무스탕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신상하기 일석이조인데? 이렇게 무스탕도 있고 귀여운 곰돌이 이런 퍼 자켓도 있고, 아, 이게 같은 제품인데 이게 아, 가능한 거구나. 오, 너무 좋은데? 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거 뭐라 그러지? 그리고 미엘 거래처는 아우터뿐만 아니라 탑, 뭐 원피스, 치마, 바지 정말 골고루 많은 품목을 하는 거래처이기 때문에 꼭 어떤 제품을 추천해드린다기보다는 스타일에 맞는 분이시라면 미엘 제품들을 모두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정말 저희와 한 십 년 동안 거래한 곳이기도 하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 컨셉이 변함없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스타일에도 굉장히 잘 맞는 그런 거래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미엘 인스타를 보니까 제품 구입 방법이라고 여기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어요. 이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그 도매 제품 구매하는 그 세 번째 방법이 바로 이거거든요. 원하는 거래처 인스타에 일단 들어가서 예쁜 옷을 찾아요. 그러면 그 옷에 이름이 달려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이름을 네이버에 검색을 하는 거지. 지금 나온 이 하이라이트처럼 뭐 미엘 바질 자켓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미엘 바질 자켓을 판매하는 스마트 스토어들이 뜨거든요. 거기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미엘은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랑 십 년 동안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그런 짬이 좀 남다른 느낌? 이렇게 하이라이트까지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 오래 운영한 짬은 어디 안 간다. 자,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때 주의하실 방법이 있는데, 제가 일 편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가격이 저렴한 제품은 카피 상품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래처는 거의 웬만하면 최저 마진이 다 정해져 있는 곳이어서 그 정해주신 최저 마진보다 더 아래로 판매했을 경우에는 거래처에서 물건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셔도 아마 수령하지 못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가끔 거래처 언니들 인스타 보면 최저 마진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거래처는 이제 물건 제공을 하지 않겠다라는 글을 많이 봤기 때문에 너무 저렴한 제품은 조금 의심해 볼 만하다. 자, 그리고 다음 브랜드는 오브제라는 곳인데, 저는 오브제 wholesale 계정이랑 사장님 거래처, 아니 사장님 계정이랑 두 군데를 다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장님 거래, 아니 사장님 인스타를 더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장님이 입고 계신 그런 사진에서 좀 더 뽐뿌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오브제라는 거래처는 이번에 처음 거래를 하게 됐는데, 어, 다른 제가 평소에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조금 단가가 살짝 높은 편이어서 그렇게 저도 쉽게 판매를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지금 처음 보여드리게 된 제품이 보여드릴게요. 이 무스탕을 보고는 절대 못 지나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제품보다는 조금 단가가 높지만 그래도 믿고 데리고 왔다. 그리고 역시나 가지고 오니 너무너무 예뻤다. 그래서 이것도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아마 오브제 무스탕 하면은 굉장히 유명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 무스탕뿐만 아니라 다른 디자인의 무스탕도 예쁜 게 많고, 그리고 아우터 패딩이랑 코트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오브제는 사장 언니가 예쁘다는 그런 소문이 많아가지고 한번 팔로우해서 보시면 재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오브제는 러브어스유라는 브랜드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브제 제품이 취향에 맞으셨던 분들은 여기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오브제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아니라 아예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색다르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는 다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고 나 이번 가을, 겨울 그리고 향후 한 오 년간 이 제품 주구장창 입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구매를 하시면 돈이 절대 아깝지 않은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이 거래처에서 예쁜 옷 있으면 저한테 디엠으로 이 제품 업데이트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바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촬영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나는 당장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 결제창 만들어 드릴게요. 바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자, 그러면 다음 브랜드는 위아라는 거래처인데요. 위아라는 거래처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사랑스러운데 힙하다. 저는 이 위아 공식 인스타보다는 이 거래처 사장님을 팔로우하고 있는데 약간 일상적인 것도 있으면서 그 모델 컷이 외국인 모델 컷보다 그 사장님의 그런 일상적인 모델 컷 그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사장 언니 인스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 강아지가 제가 아는 강아지랑 굉장히 닮았어요. 이 하트 단추가 달려있는 트위드 자켓 너무 예쁘네. 그리고 옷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편이어서 뭔가 이렇게 세트로 다 구매를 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 이 언니가 입은 이 착장도 다 너무 예쁘다. 다 판매하고 싶은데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사이트 분위기에도 잘 맞아야 되고 가격도 너무 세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예쁘고 가격도 적당한 제품으로 잘 골라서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위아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세요. 그리고 위아는 다른 자사몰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샵 위아라고 해서 위아랑 샵 위아랑 지금 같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 슬로우비처럼 도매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자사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일반 쇼핑몰보다는 가격대가 높을 수 있어서 가격 비교를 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래처를 소개해드릴 시간이 왔어요. 마지막은 리에뜨라는 거래처인데, 리에뜨는 오, 저는 십 년 운영하면서 리에뜨란 거래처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이번에. 근데 굉장히 유명한 그런 곳이더라고요. 제 인스타에 광고가 떠가지고 알게 됐는데 쇼핑몰인 줄 알았는데 들어가니까 도매인 거예요. 그럴 때 완전 나이스 하고 바로 이렇게 팔로우를 했던, 저의 스타일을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리에뜨 거래처가 아, 뉴먼데이 스타일이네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정말 아기자기하면서 예쁘고 컬러감을 좀 잘 쓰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고 이번에 좀 눈여겨보고 있는 거래처고, 여기 이 핸드메이드 코트랑 이 뷔스티에가 너무너무 예뻐요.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예뻐. 근데 저는 가을에 처음 알게 됐기 때문에 내년 봄과 여름이 정말 기대가 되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거래처 사장 언니 인스타에 들어가면 갬성갬성하고 차분한 그런 사랑스러운 인스타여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번에 리에뜨라는 거래처가 그 유명한 제품이 하나 있어요. 뷔스티에랑 레이어드 되어 있는 그 리본 top이 이번에 좀 빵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신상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워낙 많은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좀 늦은 감이 있어서 보류를 했지만 예쁜 신상이 올라오면 발빠르게 먼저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매 브랜드 추천 이 탄 영상도 총 일곱 군데 거래처를 소개해드렸는데, 평소 뉴먼데이가 스타일에 맞으셨던 분들이나 저랑 스펙이 비슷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영상도 인기가 많으면 한번 삼 탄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 지금 거래처를 한번 제가 또 발굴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I know it sounds.